꼬꼬마 어린이용 안전한 슬리퍼 추천. 이 어린이 샌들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아이가 너무 좋아해서 매일 신으려고 해요. 부드러운 소재 덕분에 발이 편안하고 통기성이 좋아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어 안전하게 놀 수 있어 부모로서 안심이 됩니다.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 아이에게 딱 좋고 포장 상태도 흠집 없이 완벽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훌륭한 선택이었어요. 이 솔리드 간단한 어린이 정원 신발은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. 여러 고객들이 이 신발의 통기성과 편안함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실제 사이즈와 잘 맞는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슬립온 디자인 덕분에 아이들이 쉽게 신고 벗을 수 있어 야외 놀이에 안성맞춤입니다. EVA 밑창은 가벼우면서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많은 부모님들이 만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Comwarm 어린이 패션 샌들은 여름철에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. 여러 고객들이 이 샌들의 뛰어난 품질과 디자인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특히 미끄럼 방지 기능과 통기성이 우수해 아이들이 사용하기에 안전하다는 점이 많이 언급되었습니다. 다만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온 경우가 있어 구매 시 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많은 부모님들이 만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여름철 가정에서나 욕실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멋진 선택이 될 것입니다.